캡슐형 내시경은 소화기관의 연동운동을 이용해 소화기관을 따라 이동하며 인체 내부를 진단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. 최근에는 전자기장을 이용해 캡슐형 내시경을 조종하며 소화기 내부의 병변을 진단할 수 있는 능동 캡슐 내시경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이 장치는 영상 진단뿐만 아니라 조직 생검, 약물 전달 등 다양한 치료 도구를 탑재하여 병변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현재의 능동 캡슐 내시경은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제한된 크기로 인해 다양한 종류의 치료적 디바이스를 탑재하는 것이 어렵습니다.